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 토토박사 토박이다. 어, 이번 영상은 프로토 승부식 육십이 회차 분석 영상인데 내가 찍은 경기들 짧게 코멘트 해볼 테니까 좋아요 눌러줄 바래. 바로 시작할게. 어, 먼저 KBO 롯데 대 기아는 어, 오늘 선발 반즈 대 네일이 나오는데 일단 선발에서는 그래도 네일의 약 우세를 예상을 한다. 지금 평균 자책점하고 다승에서 일 위를 하고 있지. 그만큼 리그에서는 아직까지 최상위권 성적을 거두고 있는데 아, 근데 문제는 요즘 조금 페이스가 좀 떨어지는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들긴 해. 그리고 반즈가 최근에 또 탈삼진 존나 잡으면서 좋은 모습을 좀 보이고 있지. 하지만 나는 이 빠따에서 차이가 큰 두 팀이어서 기아가 박빙으로 가다가 불펜전 나올 때 이제 롯데 투수를 충분히 공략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 경기는 그냥 기아승 가봤고, 키움 대 엔씨는 두 팀 다 개인적으로 존나 역겨운데 하지만 키움 선발 하영민이 시즌 초반에 개반짝했다가 이제 지자리 찾아가고 있는 피칭을 보이고 있지. 올 시즌 나는 꼴등이 제일 강력한 팀이 난 키움이라 생각한다. 그래서 이 경기는 엔씨승 가봤고, 그 다음에 한화 대 엘지, 어, 이 군 갔다가 올라온 문동주 대 이제는 진짜 동네북 아주 병신 다 된 켈리 간의 매치인데 지금 둘 평균 자책점 더하면 십삼 점이 넘어. 그러면 후덜덜해. 문동주가 뭐 이 군에서 얼마나 준비를 잘하고 올라왔는지 몰라도 전혀 믿음이 가지 않고, 또 도량, 대량 득점 내주는 한화는 그런 실책의 빌미를 항상 갖고 있는 팀이 한화지. 그리고 어, 켈리 역시도 한화가 충분히 어, 타선에서 공략할 수 있는 능력이 된다고 본다. 지금의 켈리는. 그래서 이 경기는 어, 십 점 오 오버로 한번 가봤어. 그리고 케이투 리그 어, 충남대 수원삼성 경기. 이거는 삼성 그래도 찍어봤는데 진짜 이거마저 졸전하면 이 새끼들은 진짜 나가 뒤져야 돼. 영원히 일부에 올라오면 안 된다. 진짜. 지금 축구 강자였던 팀이 십 창에 나가지고 이 부로 강등이 됐는데 어, 난 처음에 얘네들 이 부로 내려갔을 때 그래도 이 부는 씹어 먹을 줄 알았어. 지금 최근 네 경기에서 일 무 삼 패, 그것도 어, 이 부에서 하위권 팀들 상대로 아주 족같이 못하고 있지. 아, 진짜 염기훈 얘는 이번에도 어, 뭐 승리하지 못하면 얼른 쫓아내고 새 감독을 나는 알아봐야 된다고 생각한다. 애초에 뭐 감독감이 아니었는데 왜 감독을 시켜가지고는 이 사단을 만들지 모르겠네. 어, 아무튼 마지막으로 오늘 한번 삼성 한번 가봤다. 이상으로 프로토 승부식 육십이 회차 화요일 경기 짧게 코멘트 해봤는데 어, 내가 찍은 종이 두 장 나가니까 참고해서 어, 개인한테 맞는 걸로 어, 해서 건승하길 바란다. 나는 그럼 다음 회차 분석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 그때까지 잘 있어. 안녕.